모두가 알고 계신 일장기남입니다. 우리 외삼촌께서는 대일제시대 때 경성제국대학 법학부를 졸업하셨고 경찰 생활까지 하셨습니다. 같이 협력하는 파트너로서 함께 나아간다면 그것이 뭐가 그리 나쁜 건지도 아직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붕어빵부터 샤인머스켓도 오뎅, 일본에서 안 나온 것들이 오히려 적을 겁니다. 어떤 경세적인 태도를 취할 생각도 없었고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한일 관계 회복을 위해 그것을 응원하고자 일장기를 히노마루를 게양했습니다. 무릎 꿇고 나와서 사죄를 하면 용서하겠다고 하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잘못한 걸 못 찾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일장기를 개항한 게 무슨 위법이고 불법이길래 무릎을 꿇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너 빼고 와까리마센!